우선은 레이어 이거 습관이 안 잡히신 분들 있는데 외형선 작업하기 전에 외형선 바꿔주시고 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몰아서 하지 말고. 몰아서 하다 보면은 되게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 잡아주는 게 좋고. 150에 120이죠. 어디부터 보여줄까? 상, 하, 좌우 원하는 대로 해줄게. 상. 오케이. 여기서 이제 각도 표현 방법 중에서 세 가지가 있었죠. 상대 극좌표, rotate, 그 다음 무한선, XL이 있었는데 지금 형상 같은 경우에는 저는 XL 많이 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단축키가 XL, A, 각도는 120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찍어놓고 그 다음에 무브로 당겨주면 되겠죠? 20mm. 그 다음에 카피 10mm. 그 다음에 분해 한번 하고 offset 15mm. 이렇게 하고 이제 TR로 라인 정리하면 되겠죠. 이러면 끝나잖아. 그 다음에 array 쓰신 분들 있더라고. 나쁘지 않아. AR 써가지고 직사각형 배열 이거 한 개로 바꿔주고 얘를 세 개죠? 사이 간격은? 그렇지. 이러면 끝나잖아, 이 부분. 그래서 얘 분해해주고 TR로 라인 정리는 그때그때. 위에 부분 끝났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좀 어려워했을 수도 있어. 그럼 이 부분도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원 그리고 네, 10짜리 무브 마이너스 26.7 컴마 13.3 이렇게 하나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어렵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라인 하나 중심선 나중에 만들 요량으로 뭐 미리 레이어로 바꿔주셔도 나쁘진 않고, 아니다, 바꾸지 말자. 나중에 바꿀게요. offset 8.3, 오케이, 8.3 이렇게 해놓고 XL A 45도 이렇게 하면 끝나죠. 기준 잡고 잘라주고. 얍, 얍. 여기서 아, 이거는 필요 없죠. 세로 라인은. 그 다음 얘 미러 하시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맞냐? 근데 맞죠? 그 다음에 잘라주면 되는 거고. 중심선 작업, 아, 얘 이상하게 해놨지. 카피하겠습니다. 카피 26.7 하면 상단은 끝나죠. 쉽지. 중심선 작업 미리 해주겠습니다.
됐고. 자, 윗부분 끝났습니다. 또 어디 할까? 상끝. 밑에? 밑에도 쉽지. 10짜리 그리고 당겨주고. 계산하기 귀찮네요. 30. 자르기 전에 30. 위, 아래. 여기도 잘라야겠네. 나중에 중심선 그리려면은. 중심선 미리 해줄까? 미루면 안 돼. 그때그때 해야지. LTS 한 0.3으로 할까요? 0.3? 0.3 좀 좋네. LEN 3mm 연장해주고 카피. 이렇게 해주시면은 끝났고, 그 다음에 XLA 120도 여기에 붙이겠습니다. 120도를. 왜? 치수가 여기 40mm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럼 여기에 붙여놓고 move 40mm 됐고, 그 다음에 XLA 30도 여기에 붙여야겠네요. 여기에 붙이고 move 25mm. 이러면 끝나죠. 밑에 끝. 그러니까 치수가 친절하게, 원래 이거보다 치수가 덜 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좀 그리기 편하게 치수를 몇 개 추가해 놓은 거예요. 그럼 각도를 XL로 그냥 만들어 놓고 무브 하시면 돼요. 거리값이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뭐 생각 암산하려고 하지 말고 붙어 있는데 그냥 붙여놓고 이 치수들을 그냥 당겨버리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죠. 자, 그럼 상하 끝났고 또 어디? 뭐 좌우는 대칭이니까 이거 하실 때 좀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었는데, 그냥 사각형 두 개 그리시면 되거든요. offset이나 그런 거 필요 없어요. REC 가로 10, 세로 26 길쭉하게 하나 그렸고, 그 다음에 가로 28에 10이죠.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지. 중앙에 먼저 갖다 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얼마나 삐져나가야 됩니까? 8mm. 여기 8 나와 있잖아요. 그럼 끝난 거예요, 얘는. 그 다음에 라인 정리해주고. 여기는 분해하고 여기는 없어도 되죠. 그 다음 fillet R값 3, multiple M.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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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3 너무 큰가? 선생님 mirror 하면 안 돼요? 네, mirror 사용하셔야 돼요. 아, 라인 있어야겠다, 여기는. 라인 하나 있어야겠네. 왜 라인이 있어야 되죠? 센터 잡으려고. 선생님 보조선 사용하면 되지 않습니까? 뭐 상관없어요. 여기 갖다 놓고 얼마나 내리면 됩니까? 그렇지. 끝났잖아. 날려주고 fillet R값 3, multiple M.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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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그 다음에 분해 한번 하시고 이렇게 선택해서 카피 얼마나? Good. 잘라주면 되고. 아, 센터. Offset 75mm 만들어주면 되죠. Mirror. 오늘 상태 좋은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작업 끝났죠? 그래서 사각형
이걸 offset을 안 만들고 밑에 중심점을 잡으면 되잖아요.
밑에는 이미 잘려 있어가지고 여기 센터인가? 전 잘 모르겠어요. 이미
그래도 센터가 잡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라인이 안 잘려 있으면 센터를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미 작업을 해놔가지고 아마 여기 센터가 아닐걸? 센터 맞아? 아니죠. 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센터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잘라놨으면은. 일자로 이어져 있으면 센터 당연히 잡을 수 있지. 근데 잘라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가 센터라고 가정하시면 안 돼요. 계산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일부러 그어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 가운데 거. 조금 잡기술 보여줄까? 폴리선을 해야지. 이렇게 얼마 빼야 돼? <laughs> 10 빼야 되지. 그럼 20인가? 20 A 10 라인 20 A. 이렇게 하면 슬롯을 이렇게 만들 수 있죠. Rotate copy 90도 이렇게 하면 완성됐죠. 자르면 되고. 중심 잡히나? Join 할게요. 제가 왜 이걸 join 할까요? 센터 잡으려고. 여기서 여기 갖다 놓고 가로 75에 세로 60이네요. 이렇게 하시면은 끝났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중심선 작업 덜 됐는 게 있네. 대충 해, 이거는.
MA. 얘는 미러를 해도 되지. 가운데인 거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 좌우 미러 할 때는 필요 없죠. 요거 센터 아닌가? 그렇지. 이렇게 해도 되니까. 그 다음 여기서도 중심선. 중심선을 이렇게 나중에 해주는 게 훨씬 편하죠. 깔끔하고 실수도 적어주고. 이러면 중심선 작업도 끝나죠. 제가 이거 그릴 때 offset 해가지고 거리가 뭔가 산출하거나 이런 거 있습니까? 없잖아. 아, 중심 할 때는 빼고. 거의 없죠. 그냥 대충 그려서 갖다 놓는 식으로 그냥 그리잖아요. 그 다음에 각도 표현하는 걸 rotate 안 썼죠. 엑셀 썼죠. 그래서 기준이 있어. 간단한 거는 그냥 rotate 써도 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각도가 친절하게 나와 있는 거는 제가 그 다음에 이렇게 각도 뽑는 거 있죠. 뽑아놓은 게 그냥 엑셀에서 이 각도값 입력하면 다 그려져요. 제가 그런 식으로 각도를 뽑아놨기 때문에. 그래서 엑셀 연습하기가 얘가 좀 좋은 예제입니다. 써보시면 편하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자리 필렛. 가장 마지막에 넣어주죠. 이제 갖다 놓으려고. 근데 여기는 왜 빠져있냐? 이거는 제 실수예요. 원래 있어야 됩니다. <laughs> 누락한 거야. 특별한 이유 없어. 나도 실수하지. 자, 그 다음 치수 작업까지 완료해 볼게요. 선형이 하나 뽑아놓고 주석에서 하겠습니다. 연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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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끝났죠? 선형 치수. 치수는 웬만하면 이렇게 끝에 뽑아주라 했습니다. 여기 딱 맞춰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 센터라인. 여기도 연속. 얍, 얍, 얍. 그 다음에 선형 치수 전체 세로 치수. 끝점, 끝점. 그 다음에 여기 20mm. 여기도 연속. 얍, 얍. 이게 치수 뽑는 과정이 도면을 검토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죠? 그냥 선형 치수, 선형 치수.
75mm, 60mm. 여기 10mm도 여기 위치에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15mm 빠졌네요. 여기도 이렇게 딱 맞춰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치수 빠졌네. 연속 얍, 얍 됐고, 누락 치수 파이 값하고 여기 거리값 여기가 16.6 정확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각도도 90도 뽑아주고, 여기 이렇게 뽑아주고, 여기 그냥 <laughs> 이렇게 뽑을게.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별로 안 이쁘긴 하네. 이게 이쁘네. 안 되면은 그냥 가로선 그려놓고 하셔도 돼요. 이게 치수선이라서 그냥 그려놓고 겹쳐져 있어도 티도 안 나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뽑으면 돼요. 이렇게 뽑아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뽑아도 돼요. 근데 나는 도저히 신경 써서 안 되겠다. 치수에서 각도 A, 여기서 정점이라고 있어요. 정점 찍고 여기 포인트 찍고 살짝 갔다가 여기 대각선 포인트 찍고 이렇게 뽑아주시면은 이렇게 뽑히긴 하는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될까 싶어. 추천하진 않아요. 그냥 라인 그려서 각도 뽑는 게 제일 나아. 전 그렇게 할 겁니다. 라인 그려서 해요. 어차피 선의 가중치가 치수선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겹쳐져서 해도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잠깐만, 혹시 비틀어지나? 안 되네. 됐고, 그 다음에 각도 치수 다 했고, 이제 R값이랑 파이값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 도면에 미스가 있습니다. 이 상단의 부분에 보시면은 이 파이로 표시되어 있죠. 여러분들 좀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원래 파이라고 표기하면 안 돼요. 그렇죠. 원이 잘려 있으니까 호니까 무조건 R값으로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원래는. 근데 이제 조금 원 덜 잘려가지고 이제 많이 안 잘렸기 때문에 파이로 표시해 준 건데 원칙은 원래 R값으로 표시하셔야 됩니다. 근데 뭐 도면이랑 똑같이 작업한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뽑고 더블 클릭해서 E 다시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R값이네요. 반지. 얍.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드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도면을 완성하면은 도면에 이제 여기 각도 빠졌네. 주소라는 걸 기입해 줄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도시되고 지시 없는 R값 R은 3 이렇게 표기를 해줄 것 같긴 해요. 그럼 굳이 도면에 R이란 치수를 다 안 해도 훨씬 더 도면이 깔끔해지겠죠. 이 코멘트 하나만 달아도 훨씬 더 보기가 편하지. 치수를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쓸데없이 많이 넣어주는 게 치수 작업 잘하는 게 아니에요. 딱 필요한 만큼만 적재적소에 들어가 있는 게 잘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뭐 R값을 막 여기저기 다 표시해 준다고 되게 꽉 차 보이지? 빽빽하게 해서 아, 나 오늘 너무 잘했다 이게 감탄할 수도 있는데 아니야. 심플한 게 더 잘한 거예요. 딱 필요한 치수만. 심플해 보이는데 있을 건 다 있어. 그게 잘하는 거지. 그래서 치수 작업 뭐 도면 그리는 시간에 비하면은 더 짧죠. 근데 여러분들이 하셨을 땐 치수 작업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어. 많이 작업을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이 치수 작업도 숙련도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치수 작업까지 해보라고 한 겁니다. 치수 작업까지 끝내보세요. 여기까지 영상 끝. 얼마나 걸렸노? 17분?